다음에 익어가는 징그러운 여름날이 정말 즐거워요.
어?
경험이 최고예요.
하민아, 너 되게 심각하게 부른다.
하민아 다시 한 번만 다른 다른 노래 불러봐.
다른 거 할 거 없어? 다른 거.
교회에서 배운 거야.
나 좀 앉아서 쉬고 있어.
지금 되게 미영아, 피곤해, 하민이. 되게 심각하게 두 곡을 불렀거든.
아 하민 이거 찍고 싶었는데 아 정신.
다음에 양자 한번 할까 양자?
양지야.
양지야.
지아, 그 노래 해봐. 예수님의 포도나무.
저 그거 부르더라?
오.
어?
목욕할 때?
지호도 잘하는데 지호랑 형아랑 같이 할까?
지호가 지호가 해볼까?
둘이 하자.
같이.
지호 잘하는데 그지?
오, 김지호, 이리 오세요.
같이 할래?
지아랑 지호랑 손잡고 이리 오세요.
같이 해 둘이 같이 해 손잡고 나와.
지호만 할래? 어?
형아랑 같이 할래? 혼자 할래?
지호 혼자 할래? 어때? 예수님의 포도나무. 그러면 지아 형아랑 같이 할래? 어, 같이 한대, 지아야.
우와 지호 나오세요.
지호 이리 와, 지호 이리 와. 지호도 나오세요. 길지도
예.
우와.
나오세요.
엄마가 도와줄게.
우와.
엄마도 같이 불러줄게.
자, 여기 차렷하고.
어, 지아야, 이모도 같이 부를게.
차렷, 경례.
박수 치면서.
경례하고 인사. 인사하고.
지호 혼자 해야겠다.
인사하고. 지호 인사하고.
자, 인사.
그렇지. 자.
지호야, 이모가 불러줄게. 시, 시, 시.
같이, 시작.
지호도 근데 큰 목소리를 불러야 돼.
지호 진짜 잘하지.
시작.
시작.
예수님은
포도나무.
같이 해야지. 지아야, 너 할 줄 알잖아. 같이 해.
더 많이 배우고 와야겠어? 뭐 양지야?
뭐라고?
같이 해줘. 지호, 지호 해야 될 것 같은데?
양, 양지야 쑥스러운 것 같아.
시, 시, 시작.
시작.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아래 꼭 붙어서
손님은 보도 나는 얘 나왔어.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쑥스러워서. 그치?
주렁주렁 주렁 열매 가득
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의 열매 들.
쑥스러워서 안 나와서 부르는.
지호 앞에 나와서 너무 잘했어. 인사하고,
쑥스러웠대.
자, 지호 인사.
인사. 지호 인사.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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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고.
나오는 거 되게 잘 나온다. 귀여워.
양, 양지야 쑥스러워서 그렇대.
꿋꿋하게 되고 있어.